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나폴레옹 황제를 부러워한 농부. 프랑스 황제 나폴레옹이 휴가를 보내려고 고향을 찾아오자 온 마을이 떠들썩해졌어요. 농부 마놀은 말을 탄 나폴레옹이 지나가는 것을 보면서 생각했어요. 한 번쯤은 닭 기르는 농부가 아니라 다른 사람이 되어보는 것도 좋을 것 같군. 그런데 일주일 뒤에 좋은 기회가 찾아왔어요. 나폴레옹이 자신과 닮은 사람을 찾는 대회를 연 거예요. 그래, 한번 해보자. 마놀은 모자에 수탉 깃털을 꼽고 겉옷 속에는 닭털을 집어넣어 배가 불룩 튀어나오게 했어요. 음, 이 정도면 됐어. 대회가 열리는 날, 마놀은 물고기 잡는 데 서툰 어부와 앞을 못 보는 꽃장수, 선생님, 군인, 무덤 파는 일꾼과 나란히 섰어요. 나폴레옹은 마놀을 일 등으로 뽑았죠. 대회에서 우승한 사람은 하루 동안 진짜 나폴레옹처럼 지낼 수 있었어요. 마놀은 계속 나폴레옹으로 살고 싶었어요. 어디를 가든 환영을 받으면서 영광스럽게 살고 싶었죠. 처음엔 아내 클라라도 마놀의 마음을 이해해 주었어요. 하지만 며칠 뒤부터는 화를 내기 시작했어요. 잠을 잘 때에도 마놀이 군화를 벗지 않았거든요. 마놀은 이제 닭도 돌보지 않았어요. 클라라 혼자 닭을 돌보았죠. 그러다 병이 난 클라라는 재채기가 너무 심해 닭장에 갈 수 없었어요. 달걀도 꺼낼 수 없었죠. 며칠 뒤 클라라는 나폴레옹을 찾아가 마놀의 마음을 돌려달라고 부탁했어요. 마침내 두 나폴레옹이 만났어요. 둘은 바닷가에 앉아 멀리 해가 지는 모습을 바라보았어요. 나폴레옹 황제가 농부 마놀의 무릎에 다정하게 손을 얹고 말했어요. 황제가 세상에서 가장 좋은 것 같지? 가장 행복해 보이지? 하지만 아니야. 적들이 언제 해칠지 몰라 항상 두렵거든. 닭 기르는 일이 훨씬 행복한 일이야.
어린 시절 전쟁 놀이를 할 때 난 늘 대장이었어. 그때 엄마가 칭찬해 주시지 말았어야 했어. 왜 아무도 우리 부모에게 충고해 주지 않았을까? 왜 나를 말리는 사람이 없었지? 차라리 전쟁 놀이를 못하게 말렸더라면 더 좋았을 텐데. 마놀이 대답했어요. 제 아버지는 닭 기르는 농부였어요. 아버지의 아버지도 마찬가지였고요. 저는 하고 싶은 일을 선택할 기회가 없었어요. 닭 기르는 일은 하찮고 지저분한 일이에요. 닭들은 황제의 군대처럼 멋지지도 않죠. 카드놀이를 할 때 닭 냄새가 난다며 놀림받는 것도 너무 싫어요. 나폴레옹이 어떤 이야기를 해도 마놀의 마음을 되돌릴 수는 없었어요. 그때 마놀의 농장에선 큰일이 벌어졌어요. 오래되어 술처럼 변한 복숭아를 먹은 닭들이 제멋대로 날뛰었어요. 게다가 그동안 달걀을 못 먹은 마을 사람들이 몰려와 불평을 늘어놓았어요. 우리 사전에 달걀이 없을 수는 없다. 팬케이크에 넣을 달걀을 달라. 달걀이 아니면 죽음을 달라. 사람들은 나폴레옹 황제를 찾아가 질서를 되찾게 해달라고 부탁했어요. 하지만 나폴레옹 황제가 나타나자 닭들은 비웃으며 황제에게 달려들었어요. 나폴레옹 황제는 뒤로 물러설 수밖에 없었죠. 나폴레옹 황제는 마놀에게 가서 말했어요. 난 한동안 달걀을 먹지 못했네. 빵가게 주인은 케이크 굽는 일을 그만두었고, 제멋대로 날뛰는 닭들은 내 말을 들으려고 하지 않아. 그러니 자네가 가봐야겠어. 마놀에겐 닭을 다루는 일이 아주 쉬웠어요. 마놀은 닭들을 벌 세울 수도 있고 조용하게 만들 수도 있거든요. 하지만 마놀은 농장에 가보고 깜짝 놀랐어요. 닭들은 마놀의 말을 듣지 않았어요. 대장 닭은 부리로 마놀을 쪼려고 했죠. 클라라가 마놀의 귀에 대고 속삭였어요. 닭들이 당신을 나폴레옹 황제로 알아요. 그래서 말을 안 듣는 거라고요. 마놀은 얼른 집으로 들어가 낡은 옷으로 갈아입었어요.
이번엔 닭들이 만올을 알아보았어요. 만올이 버럭 소리를 지르자 닭들은 벌벌 떨면서 얌전하게 닭장 속으로 돌아갔어요. 마을에는 기뻐하는 소리가 울려 퍼졌어요. 사람들이 모자를 높이 던지면서 외쳤죠. 만올 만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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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마을 사람들은 달걀을 다시 먹게 되었어요. 케이크도 구워 먹을 수 있게 되었죠. 마을엔 새로운 동상도 세워졌답니다. 바로 닭 기르는 농부 만올의 동상 말이에요.